승객을 가득 싣고 항구로 들어오는 대형 선박. 항구 주변 곳곳엔 수심이 얕은 곳, 조류가 갑자기 빨라지는 곳 등 위험 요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선장이 낯선 항구의 모든 상황을 파악해 배를 안전하게 운행하긴 쉽지 않습니다. 더욱이 외국 선박이라면 더 어렵겠지요.
예, 수고합니다.
이럴 경우 도선사의 활약이 필요합니다.
10시 40분 도선사 일단 자동합니다.
도선사는 그 항구의 모든 상황을 세밀히 파악하고 있기 때문이지요. 바다의 파이러트 도선사를 소개합니다. 선박 사고는 대형 사고로 이어지기 쉬운 데다 화물선의 경우 배와 화물의 가격이 수천억 원에 이르는 만큼 도선사의 활약은 매우 중요하답니다. 우선 도선선을 타고 도선할 선박이 있는 도선 지역으로 출동합니다.
네, 저는 지금 도선사 아저씨를 만나기 위하여 배에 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도선사란 한마디로 어떤 직업을 말하는 건가요?
도선사는 항구에 입항 출항하는 선박을 안전하게 안내하는 그런 일을 한다 보시면 됩니다. 도선사는 그 항구 내 수로 그다음에 대해서 정확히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백길이라고 하는 거죠. 그런 거를 안내하는 겁니다.
인천항에 들어오는 모든 선박들은 도선을 받아야 합니다. 도선 예보에는 매일 도선을 받을 선박들이 목록에 올라오고 도선사가 각 선박마다 배정됩니다.
도선사님, 오늘 도선하실 선박은 어떤 선박인가요?
아, 예, 오늘 도선할 선박은 인천, 한국의 인천, 중국의 청도 다니는 그 여객선입니다.
아, 여객선이요?
여객과 화물을 싣고 다니는 여객선을 카페리라 보시면 됩니다.
도선사는 항상 그날 도선할 선박의 종류와 국적, 입항 부두 등을 수시로 파악해야 합니다. 인천항에서 출동한 지 40분 후 멀리 도선할 배가 보이기 시작합니다. 우와, 배가 생각보다 엄청 크네요. 이제 선박으로 연결된 사다리를 타고 배 위로 올라가야 합니다. 특히 파도가 심하거나 밤엔 사다리로 올라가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그래서 도선사가 되려면 흔들리는 배의 사다리를 타고 10여 미터 이상을 오르내릴 수 있을 정도의 체력을 유지해야 합니다.
반갑습니다.
배 위에 오른 도선사는 선장으로부터 선박 조종의 권한을 이어받습니다.
예, 수고합니다. 10시 49분 도선사 이것 작동합니다.
먼저 배의 위치를 확인한 후 항해사나 기관사에게 항로를 지시합니다.
035. 지금은 이제 8미도 변침점에서 이제 변침에서 이제 제 코스를 다시 잡는 그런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030. 제가 요 이야기한 030라는 거는 침로. 그러니까 선박이 가야 하는 이제 방향 그렇게 지금 했습니다. 우리가 이제 선박에는 보통 보면은 그 방위를 360도를 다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뭐 북쪽에서 동쪽까지는 90도, 그 다음에 동쪽에서 남쪽이면 180도 이런 식으로 360도 방위를 다 쓰고 있어요. 그래서 선박은 그렇게 쓰는 게 원칙입니다.
서해대교를 지나고 멀리 인천항이 보일 때쯤 승객 중 한 명이 갈매기에 과자를 던져주는 것을 보고 배의 속도가 빠르지 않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근데 이렇게 일부러 느리게 가시는 거예요?
자, halfway to 지금 느리게 가는 게 아니고
네.
여기서는 중속, 중속.
중속?
중속. 중간 정도 속도가 된다, 이거지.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제 여기 보면은 숫자가 나오죠.
아,
12노트 나오거든.
네.
12노트면은 육상에서 한 20, 한 5m. 우리 저 초속 25m. 우리 저 자동차라면은 시속 20, 한 5km.
아, 음,
그러니까 이제 보통 자동차가 우리 고속도로는 100km잖아요.
네.
이거는 이제 선박은 빨라봐야 한 시속 한 30km?
아, 그래요? 저희 배가 어떤 거라 그러죠?
요.
아까 한 이쪽에 있지 않았어요?
이제 여기서 여기까지 온 거죠.
아, 벌써 거기까지 온 거예요?
속도가 느리다고 얕잡아 본 제가 무안할 정도로 벌써 인천항 가까이에 도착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선박의 속력을 극미속 전진, 그 다음에 미속 전진.
이제 곧 관문을 통과해야 합니다.
인천항은 세계적으로도 밀물과 썰물의 조석 갑만의 차가 크기로 유명합니다. 이런 불리한 자연 조건을 극복하기 위해 갑문을 설치했습니다.
파나마 운하 있죠?
네.
파나마 운하하고 같은 폭이라. 이게 지금은 파나마 운하를 넓혀놨는데, 이제 파나마 운하와 같은 폭이라. 오케이, 103.
103.
예.
이렇게 큰 배가 폭이 36m밖에 되지 않는 갑문을 통과할 수 있는 게 신기했습니다. 바로 도선사의 실력이 발휘되고 있는 장면입니다. 그럼 어떻게 갑문을 통과하는지 볼까요? 선박이 외항 갑문 입구에 도착해 대기합니다. 도크 안에 물을 빼서 외항과 같은 수위로 조절한 후 외항의 갑문을 통과해 도크 안으로 선박이 들어갑니다. 선박이 도크 안에 들어오면 외항의 갑문을 닫고 수위를 내항과 같게 하기 위해 물을 채웁니다. 도크 안의 수위가 내항과 같게 되면 내항의 갑문을 열고 선박이 내항 부두로 이동합니다. 이렇게 갑문을 통과한 선박은 내항에 들어서자마자 예인선의 도움을 받아 부두에 안전하게 정박합니다. 배가 정박하는 동안 선장님 몰래 선장님의 제복을 입어봤습니다. 어때요? 멋지지 않나요? 오후에는 오전과는 반대로 인천항을 떠나는 선박을 도선하기 위해 도선사님과 함께 올랐습니다.
All tug 51번, tug 8
이 선박은 노르웨이 국적의 선박이고 선장은 인도네시아 사람이기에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 도선사는 영어를 잘 할 수 있어야 합니다.
In the log and the same as before arrival, and the two stern to headline. And the stern first, lineman take the stern first, and we go forward.
특히 오후엔 보조 도선사와 함께 역할을 나누어 도선을 수행한다는 것을 선장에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Yeah, forward. And the first come side, port side, and the forward.
인천항을 떠나는 선박의 도선 과정을 간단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부두에 정박해 있는 선박을 예인선을 이용해 갑문까지 이동시킵니다. 그 다음 갑문을 통과해 먼 바다로 도선하는 것이 오후의 임무입니다. 먼저 부두의 접안에 있는 선박을 예인선을 이용해 출발시킵니다.
이거는 예인선이 몇 대 붙나요?
세 대 앞에 이렇게 두 대하고 하나는
갑문까지만 예인하는 건가요?
그렇죠. 예, 갑문 이제 들어가기 전에 다 렛고 하고 그러나.
예인선 3대가 밀고 당기면서 선박을 갑문 입구로 이동시킵니다.
그 다음 선박이 정확히 관문 입구 쪽을 향하게 합니다. 이 모든 과정이 도선사의 세밀한 지휘로 이루어집니다. 오전에 3만 톤급 여객선보다 더 큰 5만 톤급 선박이어서 그런지 쉽지 않아 보입니다. 보기만 해도 아슬아슬하지만 노련한 도선사는 선박을 무사히 통과시킵니다. 선장도 아슬아슬했나 봅니다. 관문을 통과하자마자 고맙다고 큰절을 하는군요. 이제 도선 지역까지 안전하게 안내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The pilot is being employed by the ship when coming to port because the pilot, the captain, is familiar with the characteristic handling of the vessel. Then we employ the help of the pilot because the pilot is familiar with weather conditions, movements of the water, tidal streams, traffic and everything, and in contact with local authorities. He knows change of current, where to pass, because I'm not always here. I'm only in between coming. But pilot is very, very familiar with the area.
배 한 척 도선하는데 한두 시간 정도가 걸리는데 대형 선박일수록 상당히 높은 기술과 경력이 요구된다고 합니다. 저는 볼수록 매력적인 직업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첫 번째가 선장으로서 6,000톤 이상의 선장으로서 5년 이상을 승무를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해수부 장관이 시행하는 도선 수습생 시험을 통과를 해야 되고요. 도선 수습생 시험에 통과한 사람에 한해서 각 도선구에, 우리나라 항구에 파견을 해가지고 6개월 이상의 도선 실습을 시킵니다. 그래서 그 실습을 한 다음에 다시 한번 시험을 통과를 해야만 도선사가 될 수가 있습니다. 해양대학교 졸업해서 3등 항해사, 2등 항해사, 1등 항해사 거쳐서 적어도 선장으로서 보통 10년 정도 하신 분들, 그 정도 해야만 군대에서 사관학교 졸업하고 장군으로 승진하듯이 그 선장을 거치신 분들 중에서 시험을 보고 여러 가지 어려운 수습을 거친 다음에 도선사로서 그 자격을 가지고 항구에서 근무를 하시게 된 겁니다.
이제 인천항으로 돌아갈 시간입니다.
I hope see you next time.
I will see you next time.
<laughs> Thank you. 자, 한번 <laughs> 오케이.
도선사님을 따라 선박에서 내리면서 아쉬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도선을 마친 선박은 이제 먼 바다로 나갈 것입니다. 어느새 수평선 너머 아름답게 저녁 노을이 지고 있었습니다.
바다를 지배하는 자가 세계를 지배하는 게 됩니다. 우리나라는 삼면의 바다이므로 해양의 중요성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따라서 바다를 사랑하고 좋아야 됩니다. 우리 청소년 여러분들도 바다를 사랑하고 또 우리 도선사는 해기사의 꽃입니다. 하여튼 도선사를 꿈꾸는 여러분들은 꿈을 가지시고 또 잘 극복하시면은 훌륭한 도선사가 될 수가 있습니다. 화이팅 하십시오.
오늘은 제가 도선사에 대해서 하루 종일 취재해봤는데요. 어때요? 정말 멋있지 않나요? 자, 그럼 미래의 멋진 도선사들을 꿈꾸며 여러분 화이팅!